럭키야, 왜 이렇게 기운이 없어? 몸보신 좀 해야겠다. 야. 아이고, 아이고, 먹으면 안 돼. 날 거야. 삶아줄게, 삶아줄게. 어, 알았어, 알았어. 삶아줄게. 기다려. 맛있게 삶아줄게. 어이구. 어이구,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이, 기다려. 응. 맛있겠다. <laughs> 맛있겠지? 어이구, 너무 좋아. 빨리 먹고 싶어. <laughs> 식혀야 돼, 럭키야. 뜨거워. 식혀서 먹어야 돼. 오, 식혀서 먹자.
맛있어. 아, 잠깐만. 이제 천천히 먹을 수 있어? 럭키야? 아야, 야. <laughs> 에이씨. 야. 아휴.
숨 좀 쉬고 먹어.
아유, 깨끗해.